호? 근데 왜 천장이 뚫려있... 저게 뭐죠? 아, 서버 판 사람이야, 저분. 저분이 서버 파주시는 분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근데 왜 하늘이 뚫렸냐, 기분 나쁘게. 자, <clears throat> 필수사항. 모든 사항을 꼭 지켜주세요. 구운 양고기 10계명. 1. Command block 활성화 필수입니다. 네. Monster spawner용. 네. 주민 동물 스폰 가능. 네. 적용했고요. 자, 1, 2, 3번 빗솔님 해주세요. 5번 music resource pack. 옆 게임 설정 버튼. 파괴 금지. Yes라네요. 밝기는 최대 어둡게. 밝기는 최대 어딨냐? 어딘지? 최대 어둡게. 버튼에 포함돼 있대요. 버튼에 포함돼 있대. 아줌마 할 필요 없어. 얍. 오, 됐어. 그리고 command block. 오, 됐어, 됐어. 자, 그러면 여러분, 한국인이 만든 시무시무한 탈출맵 폐쇄병동 시작합니다. 가기 전 필수사항을 모두 체크해 주세요. 반드시 싱글 플레이로 진행해 주세요. TP가 되지 않는다면 설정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갑시다. 저는 지금 불을 끄고 집에 <laughs> 거기는 아무도 없거든요. 저 지금 무서워 죽겠어요. 아빠가 집에 안 와. 엄마도 집에 안 와. 시작. 테스트실. 몬스터 스폰 버튼. 버튼 눌렀을 때 좀비 creeper가 나와야 됩니다. 터져도 파괴 안 됩니다. 다시 설정합니다. 기분 나쁘게 생겼어. 어휴. 오. 적용했고, 했고. 돼지와 주민 보이고. 오케이.
출발! 2014년 7월 5일 여름 경비초소. 칼, 횃불, 일기장, 양고기, 돼지고기. 밝기는 최대 어둡게. 탈출맵, 폐쇄병동. 네, 바람님이 제작하셨다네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할게요. 특별기획, 공포탈출맵. 리스펙, 규칙 반드시 지킬 것. 누군가의 규칙. 일기장. 처음으로 이 구역 경비를 맡게 되었다. 평화로운 숲속이다. 아이씨, 평화롭다. 평화로워. 자야 되나? 무조건 서바이벌 모드. 뭐든지 파괴 금지. 물건 꺼내 쓰기 금지. 뭐든 파괴 금지. 진짜 아무것도 파괴하지 말기. 이분 나를 너무 잘하는데? 시작. 주의! 시작자는 삼가해주세요. 라네요. 마을 가는 길. 구조 요청을 해야 되는 상태다. 구조 요청을 해야 된대. 살려주세요! 케이크, 사과, 횃불, 연어, 기타 등등. 일기장을 더 봤어요? 아, 그러네. 가족들이랑 떨어진 지 일주일이 넘었다. 자식들이 보고 싶지만 꿋꿋이 버텨야지. 6월 28일, 9일, 1, 9, 28. 아무튼 이 구역을 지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다. 일주일에 한두 명 정도? 왜 이런 드문 곳을 이렇게 지켜야 하는 걸까? 이제 이 숲속 오두막 생활이 더 익숙한 것 같다. 오늘 역시 햇살이 따스하다. 오늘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비가 금방 그칠 것 같지 않다. 오늘 며칠이 5일이라 했죠. 이틀 전에 일기네요. 근데 산사태까지 났어. 아, 왜 자꾸 누워? 나가기 싫나? 저쪽 깊은 숲속에서 이상한 걸 목격했다는 사람이 늘었다. 이 시간이 안 맞는데 이거? 이건 왜 13년이지? 아무튼 순찰 가보기로 했다. 그렇구만요. 이건 다 챙겼고요. 여기다. 이곳에 갈래길이 있었다니. 잠깐만, 마크 소리 적당하나요, 여러분? 제가 쫀 거 아니고요. 소리가 좀 큰 거 같기도 하고, 아니, 소리가 큰 거 같기도, 아니지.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횃불이 있으면 좋으려만.
여긴데 쟤 뭐지? 열쇠가 필요한 것 같아. 대가리가 있네. 열쇠가 바로 옆에 있네. 마침. 야, 이 말도 안 돼, 이건. 야, 부수지 말라 했는데, 얘가. 얘가 부수지 말라 했는데. 부숴. 어이씨, 부수지 말라 했는데. 찰흙으로 만드는 얼굴이다. 이런 게 왜 여기 있는 거지? 가자. 와, 졸라 기분 나빠. 뭐죠, 이게? 빵, 횃불. 실험 보고서. 관찰 1일째. 아무런 반응 없음. 관찰 2일째. 환각 증세가 보이는 듯함. 관찰 3일째. 괴물을 본다는 소리를 지껄임. 설마. 관찰 4일째. 찰흙으로 괴물 얼굴을 만들기 시작함. 5일째. 눈깔이 뒤집힘. 49일째 사망. 49일째인가? 와, 이거 댕겨보라고 딱 놔둔 것 같아. 정말 기분 나쁜 장소다. 썩은 고기. 당겨. 7월 5일 밤 11시 지하 창고. 창고 A 102. 창고 103. 막혀있다. 횃불을 좀 아껴 써야지. 어이씨. 아껴 쓴다고! 다이아몬드 갑옷. 아니, 웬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여기 와서 내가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개이득. 모르다. 메모지. 이 병원은 정말 정말 이상하다. 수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 하지만 탈출할 수가 없다. 의사들이 들어온다. 케이크다. 후추 생일.
안녕? 실험일지. 아, 시끄러. 투여. 환자들이 얘네가 환자들인가봐요. 기록지, 레버. 아싸! 토끼고기! 아이, 시끄러! 환자 이름 루이스! 내용! 아이씨. 시끄러! 효과가 있는 걸까요? 그 약을 투여받은 후부터 너무 시끄럽네요. 투여받은 후부터 귀신 같은 게 보여요. 자다가 일어나면 문 앞에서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절 씩 웃으며 쳐다보고 있어요. 그런데 무서운 건 절 보는데 몸은 반대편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몸이랑 뒤바뀌었대. 베른 박사의 방. 베른 박사. 정말 기분 나쁜 소리입니다. 저 쫄았잖아요, 방금. 거꾸로 뒤집어도 같은 숫자는 그 숫자에 3을 곱한다. 뭔 소리지? 거꾸로 뒤집음에 따라 달라지는 숫자가 정확히 무슨 숫자인지 알 방도가 없다. 따라서 그 숫자는 두 숫자의 암호문 발췌. 일지. 베른 박사. 정신지체 환자 루이스. 실험 내용. 독, 스크리닌, 투여 후 경과 반응. 결과, 구토 증세, 환각, 몇 분 후 고통스럽게 사망. 만족? 아주 정확해. 상자 주세요. 아, 상자다. 레버 버튼의 관찰. 레버와 버튼, 설치 회수 쉰중이 쓰래, 쉰중이. 하이! 헐.
베른의 요청서. 약물 A 코칠로 재탄생한 환자들은 좀비 같은 성향을 보임. 이 개체들은 음식이 없어도 살 수 있을 것으로 추정. 와, 좋다. 손쓸 방도가 없다. 병동을 버려두고 철수를 요청한다. 난 왜 여기 있는 것인가? 뭔 소리지? 아, 내려가기 싫은데 내려가야지. 오, 노래 좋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저씨도 안녕. 아저씨도 안녕. 올라가자. 별거 없네요. 오, 음악크. 그레이트. 자, 아까 그 암호서를 봤죠, 우리가? 베른의 암호문. 이거네요. 거꾸로 뒤집어도 같은 숫자는 그 숫자에 3을 곱한다. 거꾸로 뒤집어도 같은 숫자가 8인가? 1, 1, 8. 1, 8. 또 뭐 있지? 1, 8. 0. 여튼 180. 0은 아니니까 그 숫자가 아무튼 따라서 그 두 숫자 018이잖아. 10의 자리에서 저 멍청인가요? 저 멍청인가요? 왜 나 모르겠지? 안 보여 잘. 어두워서 눈도 침침하고요. 늙었나봐요. 잘 안 보여요. 1, 2, 3, 4, 5, 6, 7, 8. 자, 해석해볼게요. 자, 거꾸로도 숫자에 3을 곱한다. 1, 0, 1, 3. 아, 0, 1, 8. 자, 0, 1, 8에서 3을 곱하면 3, 8은 24. 그죠? 0은 그냥 0이고. 자, 8. 아, 10의 자리에, 아, 그러니까, 10, 10개 중에, 같은 게 0, 1, 3이잖아요. 0, 1, 3이니까, 거기 곱하기 3을 해. 그럼 1 곱하기 3은 3이고, 그리고, 8 곱하기 3은 8, 3, 24지. 거기서 10의 자리를 빼. 그러면, 뭐가 남아? 24에서 10의 자리를, 10의 자리에서 1의 자리를 빼라네. 아, 1의 자리를 빼라네. 10의 자리에서 1의 자리. 그러면 1의 자리를 빼야 되네요. 마이너스, 여튼 그렇게 하면 정답이 나오는데, 제가 말하고 까먹는 그런 진기한 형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보자. 일단은 3, 3이랑 8, 3, 24. 1의 자리를 빼면 3, 3인가? 2, 3 아니냐? 1의 자리 수를 빼면 되잖아. 그럼 2, 3, 2, 3이네, 2, 3. 땡. 땡. 아이씨, 내가 뭐 놓쳤나? 제가 뭐 놓쳤나요? 내가 뭐 안 본 게 있나봐요. 설마 0, 2, 3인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 헐! 189! 숫자였어! 189. 189. 189였어, 189. 그러면 1이랑 8이네요? 그럼 맞잖아! 내가 추리한 게 맞잖아! 안 해도 189. 아, 거꾸로 뒤집어도 같은 숫자에 3을 곱합니다. 그러면 3이랑 24. 아, 그러면 여기다 9를 난 멍청이인가? 여러분 모를 때 여러분이 셜록 홈즈가 돼서 해주는 게 정상 아닙니까? 예? 아, 나 난독증 있나? 눈이 아파. 거꾸로 뒤집어. 그니까 3, 24. 보자. 3, 24. 2, 3. 무슨 소리냐? 어? 쟤 죽이면 되냐? 아무것도 안 줬어. 방금 얻은 거지. 알림. 첫 사상자 발생. 약물 투여 실험 부작용으로 생긴 환자가 첫 사상자를 냈다. 사상자는 베른 박사. 실험 도중 물린 것으로 추정됨. 진단서. 크리퍼의 머리 하나 쓰자. 동족이다. 횃불을 얻었다. 방금 어떤 책이었지? 진단서 맞지? 아이씨, 봐놓고. 환자 이름 엘렌. 증상 정신이상. 환풍구에 숨어 다니며 기이한 웃음소리를 내고 다님. 남성 병동에 들어온 사람들을 환풍구에서 지켜보며 웃음. 과연 환풍구에서 어딜 지켜봤을까? 일단 필요없는 암호문 놔두고 나머지 다 넣어. 나는 근데 아직까지 암호문이 아, 두 숫자 모두를 의미한다고? 아, 이해했어. 그러니까 두 숫자 모두를 입력하란 거네, 9를. 9를 뒤집으면 6. 아, 그렇구만. 아, 이제 이해, 깨고 나서 이해하다니. 역시 난 천재야.